자, 마필 3번 보자. 세타가 0과 360도 사이에 각일 때 7세타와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한대. 그때 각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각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여기 위치한다고 가정해보면 7세타가 나타내는 동경도 여기가 될 거고, 특별히 요 각을 알파도라고 한다면 각 세타는 0과 360도 사이의 값이기 때문에 세타는 알파도와 완전 똑같은 값이 될 거고, 7세타는 세타보다는 숫자가 7배나 더 커야 되지. 따라서 이렇게 몇 바퀴를 돈 뒤에 요 알파도만큼 간, 즉 7세타는 360도를 n번만큼 회전하고 그 뒤에 알파도만큼 간 그런 각일 거란 거야. 그리고 여기서 7세타에서 세타를 빼게 되면 좌변은 6세타가 되고 우변은 알파도 알파도 날라가서 360도 곱하기 n이 돼. 따라서 세타 값은 여기도 6 약분 처리하면 60도 곱하기 n이 되고, 이때 n은 정수이고 세타의 범위는 0과 360도 사이이기 때문에 n이 1일 때는 60도가 되고 n이 2일 때는 120도가 되고 3일 때는 180도, 4일 때는 240도, 5일 때는 300도, 6일 때는 360도는 이 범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까지가 세타 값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 부분을 그림으로 확인해봐도 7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에서 세타가 나타내는 이 동경을 빼버리게 되면 6세타라는 각이 나타내는 동경은 여기 시초선과 똑같아질 거기 때문에, 우리 특별히 시초선이 이루는 이 동경을 360도 곱하기 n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고.